오늘 또 지렁이 한 박스. 오늘 또 지렁이 한 박스. 짠. 요 1kg에 1kg 33,000원. 지렁이 한 박스. 지렁이 한 박스 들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요. <laughs> 성대 벌써 물어본 거 아이가? 아, 제일 겁나는 게 성대입니다. 오늘은 성대까지. 오늘 성대까지 킵할 거예요. 오늘은 성대 적은 거는 킵 안 하지만은 성대 큰 거는 킵합니다. 오늘은. 왜냐하면은 회장님 회 떠줘야 돼. 술안주로 회 떠줘야 되기 때문에 잘 모셔야지 또. 회장님 잘 모셔야지 또 국물이라도 떨어지지. 그래서 오늘은 회 떠줘야 되니까 성대 큰 거는 킵할게요. 바로 던지면 된다 그냥. 아무것도 홀수 보겠다. 야! 아, 느낌이 성대밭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이고, 자랑님 어쩌실까? 나는 웃잖아. 큰일 났네.
춘서이님이 127m 성대밭. 이정님이 회장님은 어디 회장님이세요? 혹시 태풍주식회사 히히으.
아프리카요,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TV에 나온 건데. 와, 성대밭이구나. 와, 성대밭이구나.
우와, 해치다.
와, 성대밭이구나. 성대밭이야. 오늘 또 성대밭입니다. 성대밭.
까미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도 뭐, 여기도 성대밭이야. 성대밭. 성대밭! 여기도 두 마리. 저 또 왔어.
춘서이님 어서오세요.
성대밭입니다.
캠핑낚시님이 성대 후라이팬에 식용유로 튀겨 먹으면 개꿀맛.
성대밭! 1타 2피 성대밭! 성대가 도다리입니다. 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오케이? 오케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웠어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아, 손이 말 안 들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서강풍입니다. 서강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고기 잡을 수 있어요?
네, 거기 이제 한 마리 잡으세요.
뭐 잡으세요?
성대요.
어쩌세요?
아, 저 이어놨어요. 한 마리 놓치고요.
일어나세요. 오늘 회 떠주실 거예요?
근데 해 쳐줄 거예요, 우리 태풍님이. 잘 쳐줄 거예요.
네가 쳐주세요.
<laughs> 할 줄 몰라요.
<laughs>
해칠 줄 몰라요.
자, 화이팅!
봤죠? 와, 크다, 이거. 성대 이거다.
성게 한 마리 잡고 되게 좋아하네. 좋아할 건 아니. <laughs> 좋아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좋아라 하는구나. 편하게 앉아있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 충전된다 보고, 마이크 바꿔야 되겠어. 잠시만. 네, 충전이 됐나 확인 한번 하고요. 자, 기다리면 성대 두 마리 물어요, 그냥. 기다리면 물어요.
자, 기다리면 또 물어요. 기다리면 또 물어.
님이 진짜 성대밭이네.
아해, 아해. 우와, 아까비라. 한가지 꽂는데.
와! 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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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리! 도다리 왔다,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왔어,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와, 웬 도다리고? 강도다리가.
와, 이다.
와, 두 마리 더, 야, 니 다.
나도 한 번 떨어졌어.
와, 웬 도다리 왔다, 도다리.
도다리 왔어, 도다리 왔어.
우와.
잡아.
우와, 진짜 도다리 왔다. 우와.
도다리 왔어.
1타 2피.
봐라, 말하니까 바로 보여주잖아.
권창민님이 축하.
봤지?
이야.
도보생활낚시님이 우와 도다리 도다리.
말하니까 바로 보여준다니까. 말만 해, 말만. 말만 해, 보여줄 테니까.
이게 자.
봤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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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일자로 펴, 일자로. 예. 29, 29, 29, 29, 29. 저기, 280. <laughs> 280. 사이즈 280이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젊은 여비제가 왔기 때문에, 양보하고,
이정님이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양보하고, 방송하도록 양보하고, 저는 자, 급퇴각 하겠습니다. 급퇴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